자, 이번에는 분수의 덧셈 암산을 우리 그 카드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3분의 1 더하기 5분의 2 이렇게 되어 있죠. 그러면 분모는 볼거 없이 5, 3 곱하기 5는 15입니다. 그래서 분모는 15 이렇게 써버리면 되고, 분자는 대각선으로 곱한다 그랬죠. 그래서 1과 5를 곱하면은 15, 5죠. 그 다음에 3과 1을 곱하면 6. 그러면은 5와 6을 더하면 11이 되죠. 그러면은 이거는 분모는 15, 분자는 11 이렇게 되겠습니다. 밑에 있는 거 한번 보겠습니다. 자, 12분의 5, 그 다음에 더하기 3분의 1. 이거는 그냥 하면은 12 곱하기 3은 36이죠. 그래서 분모는 뭐 36. 여기 36이 오고, 분자는 5, 3, 15. 5, 3, 15 더하기 1 곱하기 12는 12. 15에다가 12 더하면 27이죠. 그래서 36분의 27 이렇게 그 암산으로 할 수 있겠습니다. 대각선으로 곱해서 더하는 게 핵심이죠. 자, 그 다음에 다른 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2분의 1 더하기 3분의 1 이렇게 돼 있죠. 그러면 2와 3의 최소, 2와 3을 곱하면 6이 되니까 분모는 무조건 6입니다. 그래서 분모는 6. 그리고 분자는 대각선 곱하면 이렇게 곱하면은 1 곱하기 3은 3, 1 곱하기 1 곱하기 2는 2, 3에다 2 더하면 5. 그러니까 이거는 6분의 5 이렇게 되겠습니다. 다음에 이거는 3분의 1 더하기 4분의 1인데 분모는 3, 4, 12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3, 4, 12. 분자는 이렇게 곱하면은 대각선 곱하면 4, 이렇게 대각선 곱하면은 3. 그러면 4에다 3 더하면 7. 그래서 12분의 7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5분의 1 더하기 7분의 1 이렇게 되어 있죠. 그러면은 분모는 5, 7, 35. 35라고 쓰면 됩니다. 그리고 분자는 1, 7은 7, 5, 1은 5, 7에다 5 더하니까 12. 그러니까 35분의 12 이렇게 쓸 수 있겠죠. 그리고 밑에 있는 거 7, 8, 분모 56입니다. 나중에 약분을 해야 되겠지만은 7, 8, 56. 그리고 2, 8, 16.
그 다음에 16에다가 7, 1은 7, 23이죠. 그러면 56분의 23 이렇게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아주 복잡하지 않은 수들, 간단한 분수는 그냥 보면서 분모를 찾고 분자는 대각선으로 곱해서 덧셈이면 더하고 뺄셈이면은 빼면은 계산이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생각 문제, 지금 연습을 어느 정도 했으니까 생각 문제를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생각 문제를 여러분들이 푸셨을 테니까 학부모님들이랑 같이 한번 그 답이 정말 제대로 나왔는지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생각 문제. 자, 2분의 1 더하기 7분의 3이 14분의 3이 되는 것들을 그림으로 설명해 보세요. 이렇게 돼 있죠. 그림으로 설명하는데 핵심은 2분의 1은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거를 7등분을 하는 거죠. 이런 것처럼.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2분의 1이 어떻게 되죠? 자, 2분의 1이 결국은 뭐가 되죠? 이거는 14분의 7이 되는 거죠. 이렇게 2분의 1은 14분의 7이 되고, 다음에 7분의 3, 7분의 3인데 이거는, 자, 이거는 두 등분으로 쫙 자르면은 원래 이렇게 되겠죠. 7분의 3이었었는데 이거는 14분의 6이 되죠. 이 부분은 14분의 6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2분의 1은 14분의 7이 되고 그림에서, 그 다음에 7분의 3은 14분의 6이 되고, 합하니까 7에다가 6 더하니까 13이다. 이렇게 우리가 배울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거 생각문제 두 번째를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생각문제 두 번째는 여러분들이 써놓고 사실 필산으로 하지 말고 암산으로 해야 되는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7분의 2 더하기 얼마였죠? 5분의 3이 첫 번째 있고, 그리고 여기는 3분의 2 더하기 5분의 1 이렇게 되어 있죠. 그 다음에 7분의 3 더하기 얼마죠? 4분의 1 이렇게 세 개를 먼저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7, 5 이거는 35죠. 7, 5, 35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 다른 색으로 하는 게 좋겠네요. 자, 이렇게 2, 5, 10 더하기 7, 3, 21 그러면은 35분의 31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거. 자, 두 번째 거는 자, 3, 5니까 이것 분명 15가 돼야 되겠죠. 그 다음에 2, 5 이렇게 곱하니까 10. 대각선이라 그랬습니다. 3, 1은 3. 그러니까 15분의 13 이렇게 되겠죠. 이거를 필산으로 말고 암산으로 할 수 있는 연습을 더 해주는 게 좋습니다. 세 번째는 4, 7, 28이죠. 4, 3, 12 더하기 7, 1은 7. 그러니까 28분의 19 이렇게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조금 복잡했죠? 자, 이번에는 6분의 1 더하기 5분의 4죠. 6분의 1 더하기 5분의 4 그대로 해보겠습니다. 6, 5, 30 5, 5, 1은 5, 6, 4, 24 24에다가 5 더하면 29가 되겠죠. 그래서 29 이렇게 직접 써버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게 분수를 갖다가 이제 덧셈, 뺄셈, 뺄셈 거꾸로 하면 되니까 분수를 갖다가 이제 분모가 다른 것들을 계산하는 방식인데, 맨 앞에 제가 보여드렸지만 예를 들어서 A분의 B 플러스 C분의 D다. 그러면은 이거 풀 때는 A 곱하기 C, 분모는 어쨌든 A 곱하기 C가 됩니다. 여기다 C 곱했으니까 여기다가는 B 곱하기 C, 여기다가 C에다가 A를 곱했으니까 여기다 A를 곱하면 D 곱하기 A. 자, 이렇게 이게 일종의 뭐 공식이라고 할 수도 있겠죠. 근데 공식이라기보다는 6, 5, 30, 5, 1은 5, 6, 4, 24, 29 이렇게 해서 분수의 덧셈 또는 뺄셈을 쉽게 하는 것들을, 그러니까 암산으로 하는 것들을 충분히 연습해 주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조금 어려운 거였는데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